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사일 해외 축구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챔피언스리그 벤피카 대 아약스 경기입니다. 벤피카는 바르샤 상대로 일 승 일 무를 기록하며 뮌헨에 이어 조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유럽의 모든 빅클럽이 주목하는 다윈 누네스는 팀의 최전방에서 야렘척과 함께 공격을 주도하고 있고 하무스가 빠른 성장으로 일군 스쿼드로 뛰어올랐습니다. 또한 전성기가 지난 건 분명하지만 베르통언과 오타멘디 등 베테랑 센터백들이 있는 수비진이 있고 바이글이 중원 장악도 되기에 꾸준히 성적을 유지하는 팀입니다. 아약스는 챔스 조별 예선에서 세 팀뿐인 전승팀입니다. 도르트문트와 스포르팅 등 쉽지 않은 상대로 모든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며 막강 화력을 자랑하고 있어 도전자 정도로 평가받는 챔스에서도 당당하게 우승 후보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알러는 확실한 결정력으로 스트라이커 포지션을 책임지고 있고 베르기스와 안토니의 이선도 꾸준한 모습입니다. 에레디비지에서 도움 일 위를 달리는 타디치는 삼십 대의 나이에도 빅클럽에서 확고한 주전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벤피카는 조별 라운드에서 뮌헨, 바르셀로나와 한조에 속해 어려움이 예상되었으나 바르셀로나의 몰락과 함께 십육 강행의 기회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누네즈, 라모스 듀오의 공격폼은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홈인 만큼 공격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실점을 계속 허용하고 있다는 점인데 챔스 조별 라운드에서는 쓰리백 운영으로 실리적인 경기로 역습을 노려왔으나 최근 쓰리백의 한 축인 베리시모가 부상으로 이탈되면서 포백으로 전환됐고 서른네 살의 노장 듀오인 오타멘디, 베르통엔의 체력 부담이 집중력 저하로 이어지며 실점이 늘어나는 흐름은 불안 요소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피뇨, 세페로비치 등 주력급 공격진의 이탈도 아쉬운 상황이라 공수 밸런스에서 문제점이 드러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에 맞서는 아약스는 조별 라운드에서 엄청난 경기력으로 육 전 전승으로 십육 강행에 안착하였습니다. 십육 강에서 강팀들을 피해 전력상 해볼 만한 벤피카를 만난 만큼 강한 동기부여가 예상됩니다. 최근 리그에서도 연승 행진을 이어가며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고 클레이버, 슈테켈렌부르의 이탈을 제외하면 나머지 선수들은 모두 원정길에 합류한 상태여서 거의 풀 스쿼드를 갖췄다고 보여집니다. 알레, 앤서니, 타디치, 베르하위스로 구성된 공격진의 폼이 챔스 조별 라운드에서도 막강한 공격폼을 보여왔고 텐하흐 감독 체제에서 꾸준히 손발을 맞춰온 선수들의 조직력도 최대 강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맞대결에서는 두 팀 모두 공격진의 퀄리티는 상당히 높은 편인데 벤피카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사용하면서 하무스와 누네스로 공격을 펼치고 있으며 현재 라리가에서 가장 득점이 많을 정도로 좋은 득점력을 가지고 있는 팀입니다. 다만 최근 실점을 허용하고 있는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베리시모의 이탈로 인해 쓰리백 가동이 어려워졌다는 점은 아약스의 공격진을 상대로 어려움을 보일 수 있겠습니다. 반면 아약스는 세바스티안 알레와 두산 타디치의 공격진이 매우 위력적인 상황이고 네덜란드 리그에서 압도적인 전력을 가지고 있는 팀입니다.
공수 밸런스나 최근 전체적인 경기력을 고려했을 때 힘의 축이 아약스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는 경기이지만 두 팀의 주전 공격수 모두 최근까지 폼이 좋아 계속 찬스를 얻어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 난타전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무엇보다 원정 다득점 원칙이 사라진 이번 챔스이기 때문에 아약스가 수비적으로 내려앉을 가능성은 낮아졌다고 보여지며 벤피카 역시 홈 어웨이로 펼쳐지는 십육 강 일정이기에 홈에서 지키는 축구로 임하진 않을 것으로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두 번째 경기는 챔피언스리그 에이티 마드리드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입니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이기지 못할 경우 탈락이 확정이었던 포르투 원정에서 극적인 승리를 거두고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 퇴장을 주고받는 치열한 경기였는데 그리즈만과 코레아 등이 골을 기록하였습니다. 챔스에서의 부진과 리그에서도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기에 거취 문제가 나오는 시메오네이긴 하지만 고비마다 big win을 따내고 있습니다. 또한 감독과 불화설을 딛고 수아레즈가 폼을 끌어올렸으며 요렌테와 펠릭스가 최전방과 이선에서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는 중입니다. 맨유는 비아레알과 아탈란타 등 만만치 않은 팀들 사이에서 조 일 위로 예선을 통과하였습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 여섯 골의 골폭풍을 기록했는데 세트피스에서 맥과이어와 린델로프, 바란 등 장신 센터백들이 제공권을 장악하고 있고 산초와 페르난데스의 이선 지원도 나아진 폼을 보이고 있어 부진하던 리그에서의 시기를 지나 완전히 반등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포그바의 복귀가 팀에 확실히 큰 힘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에이티 마드리드는 올 시즌 수비 불안으로 고전하고 있으며 챔스 조별 라운드에서도 힘겹게 십육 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원인은 사비치, 히메네즈 두 센터백이 잦은 부상으로 인해 이탈된 공백을 대체 자원들이 제대로 메꿔내지 못한 데 있습니다. 다행이라면 지난 주말 이들 모두 스쿼드의 가세에 오사수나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완승을 거뒀다는 것인데 적절한 타이밍에 그리즈만도 부상에서 돌아오게 되며 확실히 득점력이 올라간 모습입니다. 다만 여전히 부상 누수가 적지 않다는 점이 걸림돌인데 쿠냐가 부상으로 당분간 나오지 못하게 되었고 여기에 카라스코는 징계로 결장하게 됩니다. 중원 핵인 코케도 부상으로 이번 엔트리에 제외됨에 따라 이제는 미드필드에서의 손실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 불안 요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맞서는 맨유는 불안한 경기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조별 라운드에서 일 패만 허용하며 무난히 십육 강행에 성공하였습니다. 불안한 수비로 인해 솔샤르 감독이 경질되고 랑닉 대행체제로 전환된 이후 계속해서 답답한 경기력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지난 주말 리즈와의 리그 매치업에서 사 대 이 대승으로 이번 십육 강 일 차전을 앞두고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데는 성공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큰 경기에 강한 호날두가 건재하다는 것도 강점인데 무엇보다 호날두는 에이티 마드리드 상대로 극강의 면모를 보였던 선수입니다. 산초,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폼도 상승 중에 있어 이들과 함께 원정에서 해결책을 찾아내며 대량 득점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수비력은 여전히 불안한 모습이며 맥토미니나 포그바의 삼선 라인 또한 불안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맞대결에서는 에이티 마드리드는 그리즈만이 이번 경기 출전이 가능하고 펠릭스, 수아레스 등의 선수들도 지난 경기에서 득점에 성공하면서 감을 올린 상태이므로 홈에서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맨유 역시 최근 경기들에서 승리를 가져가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였는데 그동안 부진했던 산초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골 이 도움으로 맨유의 확실한 공격 자원으로 발돋움하고 있고 폴 포그바도 부상 복귀 후 득점에 보탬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구단끼리는 만나본 적이 없지만 호날두가 에이티 마드리드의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수비진이 약화된 에이티 마드리드 상대로 득점을 올리며 반등을 가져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에서는 양팀 모두 수비 조직력이 약한 편이기 때문에 빠른 템포로 서로 공격을 치고받는다면 다득점 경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월 이십사일 해외 축구 두 경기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